그런 데로 찾아달라고 했어요. 영등포 얘기하던데 영등포에서.
여기서 이렇게 해서 부정 잠깐 보고.
어, 뭐 한번 저기 어, 어.
아, 그렇게 맞아? 그래서 저는 약간 이렇게 하면 이제 일 부 끝나죠. 일 부 끝. 이렇게 하면 이렇게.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잡아도 되지 않아요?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손도 되게 가깝고 그죠?
어, 그런 식으로.
선배님 많이 안 움직이시고 그죠?
어, 이렇게 잡으면 옷을 입는 건 어때?
코트를?
어. 입는 게 나을 것 같다.
괜찮은데요.
맞아, 이거 쓰세요. 옷에다 계속 그러지 마시고.
고맙습니다.
전 이번에 내려서. 어떻게?
기계만 만들고
다 네. 이거 그 코미디야 이거 약간 웃기지?
코미디야.
어, 있어.
아니 그 코미디야. 약간 성익이 있어.
어. 응. 뷰 잡히는 거. 그렇죠.
근데 벨 좀 하면 안 눌러주나?
약간 눌러달라는 건지 뭔지 약간 부정도 좀 뭐지 할 때 뭐 이렇게 잠깐
어, 어. 응. 조금 더 깊게 들- 쓱 들어갈 수가 있다.
깊게요? 깊게 네, 이렇게 들어가.
어.
들어왔다 바로 나오는 거잖아요. 잠깐 이렇게 쓱 눌렀다.
아니 아니.
벨 좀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.
어, 그런 느낌 쓱 들어가는 느낌 살짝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그 정수리 정수리 쪽으로 가도 되는 거예요?
톡 쓰냐고 카톡 쓰냐고.
아니면 이건 어때? 이렇게 그러면 한 다음에 이렇게 할까? 그냥 그러면 너무
아, 그, 그, 그 얼굴 표정만 그렇게 안 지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니 아니야. 아 이거 지금 아니 보람 씨 이거 봐봐. 아 이거 아가씨 미안해.
아니, 그러니까 그 얼굴 표정하고 그 멘트만 안 하면 되게 자연스러운데.
이거잖아. 켜봐요. 안 하고 그럼 한번 쭉.
아, 근데 내가 보고.
죄송합니다.
그러면 벨 좀. 문자.
무슨 뜻이에요? 위아래로 한참 보다가 톡 쏘냐고. 아이고. 무슨 뜻이에요? 위아래로 한참 보다가 톡 쏘냐고. 아이고, 어떡해. <laughs> 어떡하냐. 어떡하냐.
메신저 뭐 쓰세요? 문자 아니면 뭐 톡?
무슨 뜻이에요?
네?
위아래로 한참 보다가 톡 쓰냐고.
본 방송만큼 재밌는 비하인드 메이킹 영상
추천 메이킹은?
다음 메이킹은 이쪽.